초교파 여평신도회 하나되게하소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교파를 초월하여 하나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매년 팔월에 초교파 여평신도들로 구성된 연합집회를 갖고 있으며, 집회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 그리고 사랑의 교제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의 유일한 여평신도 연합 공동체로서 서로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기 위하여 섬기고 있으며, 지역과 나라의 복음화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헌신하고 있습니다.
하나 되게 하소서.